본 의원이 대표하고 김현주, 김태은, 오범구, 김현채 의원이 공동 발의한 의정부시 아토피 질환 예방관리 조례안에 대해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안 이유를 말씀드리면 고가의 중증 아토피 치료제는 성인 환자를 대상으로만 건강보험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이에 저소득층 아토피 질환자의 치료제 부담을 덜어주고 아토피 질환의 발생과 증가를 예방, 적정한 보건의료 제공 및 관리를 할 수 있게 하여 건강한 환경 조성으로 시민의 건강한 생활 보장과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고자 제정하는 상황입니다. 주요 내용으로 안 제삼 조에서는 아토피 질환 예방 관리 및 건강한 환경 조성을 위한 사업을 추진하고 지원할 수 있도록 시장의 책무를 규정하였으며, 안 제오 조에서는 안심학교를 지정하여 아토피 질환 파악 관리 등 아토피 질환 예방 관리에 필요한 사업을 수행할 수 있도록 규정하였습니다. 안 제육 조에서는 저소득층에게 의료비를 지원하여 환아 가정의 재정적 부담을 경감시킬 수 있도록 규정하였습니다. 참고 사항으로 조례안에 대한 집행부 협의 및 조례안 예고 기간 중 특별한 의견은 없었음을 말씀드리며, 이상으로 의정부시 아토피 질환 예방관리 조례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마치면서 동료 위원 여러분들의 많은 협조로 본 조례안이 원안대로 가결될 수 있기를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